발원문. 아침과 저녁으로 삼불전에 향과 등불 사오나니 나라의 재앙은 일시에 소멸하고 세계의 평화는 영원하여지이다. 원컨대 제가 태어나고 태어날 때마다 언제나 금강과 같은 반야지혜에서 물러나지 아니하고 우리 스승 부처님처럼 용맹한 지혜를 갖추어서 모든 중생들을 무인도에 들게 하겠습니다. 저희 붓다선원 금강행자들은 금강경 독송 제삼 차 천일 기도를 회향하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부처님의 성지순례를 시작합니다. 구박 십일 일간의 성지순례를 통해서 아집과 법집을 타파하고 아공, 법공, 무공의 가르침을 증득하여 존재하는 모든 것에 대한 연민심을 가지고 세상에 대한 자비심을 가지고 중생의 행복을 위하여 중생의 이익을 위하여.